자, 여러분, 이 게임이 한국인이 만들었는데 외국인들한테 유명해졌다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저 이 게임 기억해요. 이거 빵명 있을 때 했었어 제가. 근데 그때는 막 미완성이고 뭔가 제대로 돼 있는 느낌이 아니었는데 게임 스토리는 세상이 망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사라졌는데 몬스터는 있습니다. 그렇대요. 핵전쟁 이후에 지하벙커에 숨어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 어? 이거 엔피씨가 호텔이나 지하철역에 오면 알려준대. 몰라, 뭔지도 모르니까 얼굴만 보고 사면 안 돼요. <laughs> 이거 high quality low qual 바로 하이 해야지. 튜토리얼 스킵해? 아니야, 이런 어려운 게임은 스킵하면 진짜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해. 가장 깊은 기억 속으로 들어가자. 제작자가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지 않을까? 아, 이거 내가 했던 게임 아닌가? 뭐 더 이상 그만 울고 싶어. 오, 그럼 내가 가져도 되니? 가지래. 음, 뭘, 뭐가 얘를 울게, 울게 만들고 있는 거지? 나쁜 기억을 가진 봉지. 울지 마. 가게 주인. 어. 쉬래 나한테. 나가볼까? 가게 망했는데 가게 주인은 왜 있는 거야? 아, 질질 그만 짜. 나가자. 오, 세계 삼 차 대전 삼 주 뒤. 거지 있는데? 얜 좀 돈이 있어 보인 사람이야. 아, 이렇게 배고픔, 목마름 다 있어가지고. 저스틴? 그녀가 어디 갔을까? 아. 헐! 어이! 아니, 이미 뒤진 것 같은데 그만 좀 때려. <laughs> 아, 점점점. 구해주고 싶긴 한데 이거 내가 했던 게임 아닌가 봐. 뭐해? 그들이 오고 있다. 사이먼님? 내 인생은 망했어. 드디어 직업을 얻었었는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얘가 회사원이라서 직업을 구했는데 전쟁 나가지고 세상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듀크. 얘는 강아지를 사랑하는. 오, 듀크가 그래도 좀 얘 빌더맨 아니야? 뭐해? 저기 두 명 얘기하고 있는데 못 가고. 야, 저거 좀 근데 이거 십삼 세겠지? 전체 연령가네? 뭐 여기도 못 가고. 그럼 어딜 가야 되는 거야? 튜토리얼이 이거야? 아, 인벤토리 같은 거 어떻게 보지? 이거 뭐야? 때리는 버튼이 F구나. 야, 이 새끼 도와줄 수가 없다. 튜토리얼 어떻게 끝내나요? 아, 이 퀘스트구나. 쓰레기를 버리래. 여기다 버려. 어, 아, 오케이. 어, 로이 그만 울고. 어. 아, 햄스터 죽어서 슬펐던 것 같네.
야, 잘 만들긴 했다. 여기서 지내는 게 괜찮아? 미안하대. 여기 장소가 좋지 않아서. 어? 뭐, 나 뭐 눌렀어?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자기 엄마가 죽었대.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했어. 아빠랑 싸우고 엄마는 집 나갔고 아빠는 맨날 술 먹었대. 그래서 맨날 린다 집에 갔대. 린다 부모님이 나에게 동정심이 있었대. 같이 밥도 먹고 티비도 보고 아빠는 내가 어디 가든 신경도 안 썼고. 아, 뭐 가족에 대해 안 좋은 기억인가 봐. 내 자신을 표현하라. 아, 캐릭터 이렇게 만들어야 돼. 튜토리얼 이제 끝나면 안 돼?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대. 카라 왜 이렇게 됐어? 카라! 헐. 총, 총성이 들렸대. 어? Damn. 나, 내가 진짜 총에 맞은 거야? 나 진짜 죽을 거야? 헐. He, 그는 죽었다. 저기 있던 사람, 야, 둘 다 다 죽었어. 이 새끼는 꼴 좋죠? 응. 어? 여기, 얘는 여기를 뚫었는데? 아니, 순수하게 동전 찾던 애를 그렇게. 야, 여기 있으면 안 돼. 어, 린다다. 얘가 나 자기 부모님 이혼했을 때 재워준 애잖아. 아, 지금 밥 요리하고 있는 거구나. 밖에 있는 상황을 말한다 또는 않는다. 이런 거는 어린애 앞에서 말하면 안 돼. 평화롭게 밥을 먹읍시다. <laughs> 이러다가 우리 이러다가 다 드시는 거 아니지? 페로야? 줄 좀 풀어줄 수 있니? 무슨 줄? 우리 지금 떠나야 될 것 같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어? 뭐야? 다 뒤... 그래서 지금 그것들이 꿈, 방금 있었던 모든 일이 꿈이었고 지금 린다랑 이렇게 같이 벙커 어디에 사는 것 같은데? 다시 일하러 간대. 너 벗어? <laughs> 이를 눌러서 튜토리얼을 끝내세요. 가자. 튜토리얼 안 했으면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하는 거잖아. 그리고 제작자가 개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보면 슬프겠지. 이 게임은 안 좋은 말이랑 폭력성 그런 게 포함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시청 주의하시고 이미 볼 거 다 봤겠지만. 어, 이거 했던 게임 맞는 거 같은데. 어, 나 뭔가를 많이 받았어. 자, 일단 장착을 해야겠죠? 아, 모르고 사과 먹었어. 아니, 이거 끼고 이거, 오. 아, 뜨거! 이거 호텔에 들어가서 린다랑 말을 하래. 다섯 번째 벙커. 뭐 대장장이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 거의 메이플이야. 메이플은 좀 오바긴 했는데. 엄마, 아, 린다가 거기서 일하는 애구나. 필요한 거 있니? 아, 이렇게 우리는 삼 차 대전에서 운 좋게 살아남았대. 스토리 나쁘지 않네. 누구 관전할 수 있네 이렇게.
이게 나랑 똑같은 후드티 입은 거 기분 나쁘네. 돈 벌러 가자. 돈 있어야지 더 좋은 무기 사거나 하지. 또는 여기서 로벅스 지르던가. 야, 상점 한번 구경해보자. 아저씨, 살 거 아니면 가라. 싸가지 개 없는 대장장이네. 아, 이런 거 못 사? 레벨이 높아야 살 수 있... 돌칼. 그럼 돈이 있어도 못 사는 것들이 많네. 천오백, 천오백 원이야? 어, 어디 가서 싸워야 되는 건데? 나 어떻게 뛰? 시프트로 뛸 수 있... 엘리베이터 타고 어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 많은 서버 가보자. 여기 사람들 모여있어. 같이 가자. 아, 아. 서버 뭔가 다 빵인데? 나 예전에 했을 때 나 바로 뒤졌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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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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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구리, 다구리까. 아니, 그렇게 안 세네. 아, 아, 나 사과 먹고 있을 테니까 너네가 싸워라. 오, 뒤로 빼, 뒤로 빼. 아니, 좀, 아, 죽어, 얘들아. 오케이. 어, 야! 어, <laughs> 아니, 나 버리고 가니, 나 혼자 가는 줄? 뭐 이렇게 하고 다음 단계로 가는 거야? 사과 많아야겠네. 어, 없어. 내가 그때 무슨 마법사라고 했잖아. 근데 나는 칼이 센 게 아니네. 좀 이따 지팡이 사야 돼, 돈 벌어서. 지하 벙커에서 다른 층으로 올라가는 건가? 그게 스토리인가? 얘네 레벨 막 이십팔도 있고 하니까 얘네 믿고 캐리 받자. 아, 잘한다. 여기서 뭐해? 사과 먹고 있어. 아유, 이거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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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막, 누구, 누구 뒤졌대. 좋았다. 아, 이런 거 하네 죽는 애도 있냐? 어, 옷가게 생겼는데? 아, 이게 그 엔피씨 온다는 거구나. 아, 옷 좀 사자. 원하는 게 있니? 사기. 돈 많이 사지 마. 다시 만들기 힘들어. 그럼 왜 파는 거야? 근데 마음에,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사. 아니, 이백 원보다 더 비싸? 안 되겠다. 그래서 이거 좀만 사자. 오케이. 야, 오천 원. 다, 야, 뒤졌다. 자, 이거 사고, 얼마, 얼마였어? 한 삼백 원이었나봐. 회사원 룩으로 간다. 넌 못 팔아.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비싸. 천 원 뭐야. 오, 오, 좋아. 스타일 좋아. 얘는 뭐, 뭐 팔지? 사과 많이 사던가 해야지. 감자물. 개맛없겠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나를 술에 취하게 한다는데? 뭐야, 그럼 왜 먹어? 네 개 사자. 술 취하자. <laughs> 어, 이건 오십 퍼센트로 취하게 한대. 취하면 뭐 좋아? 한 잔 주쇼. 예? 어, 빈병.
아니, 네 잔 먹었는데 술 안 취하는데? 나 얼마 남았어? 천팔백. 술값 비싸네. 아, 나 불타. 여긴 못 파는 데야. 아니, 천팔백 원으로 사자. 여기서 돈 더 쓰면 무기 살 돈이 없어. 근데 술 이거 로블록스 불법 아니야, 아직까지는? 야, 이백 원밖에 안 남아. 무슨 갑옷도 사야 되는데 돈을 다 썼어. 아니, 이거 마법력이 아닌데? 지팡이 같은 걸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아, 이게 칼보단 깐지야, 근데. 아, 물약도 사야 되는데. 린다야, 왔다. 아니, 근데 친구끼리 돈 주고 사야 되나? 콩 다 사. 이 정도도 못 주는 걸 친구라고 불러야 돼? 피브이피라는데? 잠깐만. 아, 형님들. 세, 네 명이 거절했다. 쫄았네. 어? 너네 쫄았어? <laughs>